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바로 당신이 이 아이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현재 시각 3시 36분. 여기서 조금 잤긴 했는데요. 일단 이거 짐 때문에 누구 훔쳐갈까봐 너무 제대로 못 잤어요. 제대로 못 자고 일단 이 바닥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허리랑 목이, 와, 진짜 너무 아프다. 진짜로 너무 아프고 이걸 목베개를 했는데도 너무 아프네요, 진짜. 와, 진짜 너무 졸립다, 진짜. 아, 여러분 미리 오셔가지고 좀 폭신폭신한데 가가지고 자리 잡으세요. 여기는 진짜, 와, 허리 진짜 아프다. 허리랑 목이랑 진짜 너무 아프네요. 너무 아프고, 일단 나 왜 괜히 돈 좀 아끼겠다고 왜 7시에 했지? 아, 여러분 돈 더 많이 벌어가지고 낮에 출발하는 걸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목이랑 허리, 머리, 어깨, 무릎, 목발 다 아파. 네, 여러분 지금 출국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할 짓이 없어가지고 잠도 깰 겸 1층으로 나왔습니다. 1층으로. 그 꿀자리 있어요, 꿀자리. 저로 가겠다. 사람도 없고 커피숍인데 그냥 사람도 없고 그럼 좀 앉을 수 있는 데를 가야죠. 허리도 좀 편하게. 아까 어디였지? 여기였는데? 저기 던킨. 아, 좋죠? 여기입니다. 사람도 별로 없고 개꿀다리 개꿀딱. 아주 꿀자리입니다, 여기. 아주 좋아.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여기서 잠깐 잤는데 저기 3층에서 한 것보다 여기서 잔 게 훨씬 더 편해요. 이거 어디냐면 커피, 던킨이네. 네, 던킨. 여기 2층에 던킨이거든요. 뭐 자도 되는 건지 좀 솔직히 모르겠는데 저희가 훨씬 편합니다. 나중에 저처럼 공항에서 밤샐 일 있으면 무조건 저쪽으로 가세요. 던킨, 좋습니다. 확실히 낫네요. 지금은 5시가 돼가지고 지금 가면 아마 짐을 붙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네, 지금 들어왔고 저는 저기 103게이트라서 셔틀을 타야 돼요. 셔틀 타러 가고 있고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면세점 아직 다 안 열었어요. 뭐 제가 면세점을 살 리는 없지만 배가 조금 고프니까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저기 103 게이트 쪽으로 가서 밥을 먹고 조금 쉬다가 탑승해야겠네요. 이제 한 1시간? 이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진짜 생각보다 일찍 수속 밟았는데도 1시간밖에 안 남았네요. 네, 셔틀 train 타고 가야 됩니다. 시간 45분 정도 남았거든요. 네, 푸드코트 가가지고 밥을 좀 먹고 그다음에 바로 타면 딱 시간이 맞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서울의 날씨는 매우 흐림입니다. 매우 흐림. 이거 약간 연착될 것 같은 이 불길한 기운은 뭐죠? 날사랑 던킨 도넛. 이게 무슨 감자? 감자 무슨 도너츠라고 그러고, 이게 무슨 버즈? 이번에 토이스토리 기념으로 나온 버즈 도너츠. 그리고 이게 베이컨 치즈.
도너츠 and 커피인데 저는 오늘 커피를 마시면 못 잘 것 같아서. 현재 서울의 날씨는 엄청 흐립니다. 엄청 비가 온 것 같은데 왠지 비행기가 연착될 것 같아요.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 감자 도넛? 약간 해시 브라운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럼 이제 버즈 토이스토리 영화 보셨나요? 저 아직 안 봤는데. 버즈 라이트이어. 안에 이렇게 크림 들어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게 제일 맛있다. 이게 요거 소세지. 사람 무조건 고기를 먹어야 돼. 여러분 날씨가 곧 개겠죠? 지금 까오슝도 아마 이런 날씨일 거예요. 근데 사실 까오슝은 뭐 6, 7, 8은 계속 우기라서 계속 비가 와요. 비 오는 것보다는 흐린 게 낫죠. 네. 비가 와가지고 막 습하고 뭐 축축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차라리 그냥 안개가 껴가지고, 아니 흐려가지고 좀 선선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네, 그렇게 관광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알아보니까 금, 토, 일, 월, 화는 날씨가 꽤 좋더라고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까오슝에서 뵙시다. 네. 오늘의 날씨.